애진아 안녕.
안녕.
결아 은성 안녕. <laughs> 안녕. Hello. 다빈이 안녕. 은성아 나 이거 영국에서 산 모자 쓰고 왔어.
응.
어때? 근데 이거 내 여기 뒤에 접었거든 이렇게?
어디 산 거였지? 응.
근데 이거 이렇게 딱 빼면은 머리 엄청 꼴뚜기 같이 길어진다.
어, 그러네.
그치?
에일리언 같아.
그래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접어줘야 돼.
에일리언 대가리. 어, 잘했네.
어.
바지 안에다 잠옷 입고 왔다.
봐봐. 어, 진짜네.
으.
어, 이거 언니 이거 어때?
왜 저래?
야, 근데 니, 니 그 모자 진짜 잘 어울린다.
그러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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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미치겠다, 진짜. 와우.
안
소래는.
야, 슈퍼맨 놀이도 가능하지.
애기 같다, 애기. 언니 이거는 어때?
Nice!
언니를 위해서 혹시 몰라 가지고 왔어.
Nice! Good!
알코올은 1%밖에 안 마셔봐도 돼?
응, 당연하지.
와, 결이 병나발 분다.
음,
근데 그거 맛있지 않아?
음료수 같은 거지?
둘, 셋, 짠!
너 고구마 줄까?
음, 여기 오피스텔이야.
고구마 한 박스 있는데? 120도에 30분, 160도에 30분, 180도에 30분 이렇게 하면은 고구마랑 껍질이랑 이렇게 싹 벗겨지면서 꿀이 쫙쫙 흘러내려.
훈련을 하고, 홍대, 홍대에서,
그러면 이게 탁 하잖아? 그럼 진짜 꿀이 막 딱 먹으면은 되게 수분, 꿀고구마.
꿀고구마야. 어.
수분이 진짜 많아.
어.
야, 이거 테이블 슬레이트 하면 되겠다.
와.
와, 내가 은성이 너무 똑똑해. 우와. 은성이 진짜 머리가 지니어스.
치즈멜랑 닭고기 몇 개만.
이겠다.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
감사합니다. 나 원래 E ESFP였어.
맞아. 너 I 됐지?
어떻게 알았어?
I 같이 생겼는데 지금.
그리고 J, J로
J라고?
야, fuck you 먹어, OA.
네.
근데 진짜 J야. 왜냐면 막 영국 여행 갈 때도 언니가 싹싹싹싹 뭐 챙겨오고
아 해외는 누구든지 J가 될 수 있어. 국내는?
국내?
국내도 솔직히 왜 안 마셔?
아니지.
나 E ENTJ거든? 근데 ENTJ 아니면, 어, 그래, 그래.
아, ENTJ 내가 존나 싫어하는데.
INFJ였어.
내가 봤을 때는 그냥 F이고 싶었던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근데 생각해보면 효선이한테 뭐 공감 같은 거 제대로 받아본 적 딱히 없는 것 같아. 뭐 이런 일 있었다 그러면은 아 그러다가 나는 좀 그러면은 아 그래? 그래서 다른 말 했던 것 같아.
진심으로?
어.
그래?
이런 거.
음, 아, 이런 거?
근데 나는 효선이랑 두, 둘이 만날 때가 많으니까 둘이 만나서 얘기하면 효선이랑 너무 대화가 잘 통해.
근데 그거는 진짜 너랑 나랑 그냥 잘 마- 생각의 회로가
그래서 그런가?
아, 그럼 우리는
비슷한 거고.
그리고 나는 나는 무조건
아니라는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겠다.
음,
그게 아니라 뭐 책 읽는 거 언니 책을 안 읽잖아. 언니가 책, 책을 안 읽잖아. 근데 효선이 책을 읽거든. 소개팅 너무 별로였어. 친구의 친구의 친구여서 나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야.
아, 그러네.
자기 고맙다 고맙다 이런 얘기 막 조금 하는 거야.
그럼 지가 계산하시면
근데 그 다음날 어, 뭐 3만 원을 달라 그러더라고. 6만 원 나왔다고.
와, 씨발!
언니 나 이제 헬스 1년 반 정도 됐다.
근데 진짜 나도 그 살찌는 거에
그때 니가 힘을 줘야 돼.
나 흉곽에서 살을 좀
약간 내가 얘기하고 있었어, 진짜.
어, 어, 들어줄게, 들어줄게.
나는 아니 나도 살찌는 거에 내가 나는 그런 게 전혀
Listen. 어.
어어어어.
없다고 생각했는데
어.
네가 제일 못해.
욕먹으려는 거 맞지?
진상 아저씨 퇴치한 썰 하나 있거든.
응.
4년 전에 나온 기계를 가지고 와서 이거를 최신 기계로 바꿔달라는 거야. 공짜로.
어, 재밌어.
어, 다른 지점에 있는 매장을 갔는데 거기서는 바꿔줬대.
어.
근데 내가 응대하고 있던 게 아니고 내가 이제 교육하던 신입이 응대를 하고 있었어. 근데 나는 그거 뒤에서 보다가 그 할아버지 말이 너무 웃겨서 <laughs> 막 이렇게 웃었어. 아 말도 안 돼요. 누가 그걸 바꿔주냐고. 그거 안 바꿔줘요. 그거 다시 팔지도 못해요. 막 이랬다. 근데 그 할아버지가 그래?
너무 부자로 살고 싶지도 않아. 그만큼 노력해야 되잖아.
맞아.
맞아 나도야. 나 솔직히 그렇게 부자 바라지도 않아 나도.
나도.
난 사실 그렇게 돈 욕심이 이제 없어.
나도 없어. 나 돈 욕심 없어.
그냥 그냥 커피 한 잔 먹고 먹고 싶은 거 시켜 먹을 수 있을 때 시켜 먹고 그냥 가끔 엄마가 뭐 용돈 달라고 했을 때
그래. 맛있는 거 먹고. 그래. 저거, 저거 카메라 의식 질리네.
주고.
줄 수 있을 정도 있잖아. 지금은 안 되지만 들었지 엄마. 내 마음은 이렇다는 걸.
어떻게? 볼살 갖고 싶어 솔직히.
가위바위보.
나 여기 아 난 앞광대 얘처럼 이렇게 여기. 이거 너무 갖고 싶어.
헐, 내 거 가져가. 나도.
저거 말고 이거. 하나 살가지 고마워.
어른이 됐어요, 우리 효선이.
안녕.